국민의힘은 혁신의 길에 갈 수 있을까? 아니면 또다시 윤 어게인이 될까? 새 지도부와 함께할 국민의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최고위원회 이번에 당선이 됐죠. 양향자 전 의원, 양향자 최고위원 연결되어 있습니다. 위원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좀 늦었지만 축하드리고, 제가 지난번에 저희가 인터뷰했을 땐 그때 당대표로 또 출마하실 계획이다 이렇게 됐는데 최고위원 쪽으로 좀 방향을 선회했는데 또 당선까지 되셨습니다. 예.
네.
예. 그런데 이번에 그 소위 말하는 찬, 탄핵 찬성, 어, 지도부를 보면은 탄핵을 찬성하는 분이 최고위원이 지금 의원님 또 뭐 이제 청년 최고위원회 우재준 의원 정도 있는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조금 강경 보수 아니면은 탄핵 반대 진영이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음, 저는 우선 그 출마 선언부터 찬탄, 반탄, 또 친윤, 친한을 좀 넘어서자 이렇게 주장했었는데요.
예.
그 선거라는 게임의 특성상 그런 그 적대적 규정이 후보에게, 언론에게 필요했을 거다.
음.
근데 이제 선거는 끝났고 또 당은 국민과 미래를 보고 나아, 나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 당선자 모두가 아마 같은 생각일 것이고요. 이제 치열한 토론을 통해서 모두의 뜻과 접점을 진짜로 이제 찾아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음, 알겠습니다. 이번 오늘 이제 결선 투표 결과 장동혁 후보가 아주 신승을 했습니다. 이천여 표 차로 이제 가, 아, 됐는데 어쨌든 김문수 후보가 좀 더 유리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있었는데 결국 장동혁 후보가 됐고, 장동혁 후보가 지금까지 그 나온 후보들, 어, 대표 후보들을 봤을 때는 가장 좀 강경한 목소리를 냈던 분으로 지금 평가를 받거든요. 이 결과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그 당원들이 아직 우리가 만든 대통령을 잃은 사실, 또 그 탓에 이재명 정권을 탄생시킨 것에 대한 어떤 절망, 슬픔이 아직 좀 남아있는 것 같고요.
예.
근데 이제 장동혁 후보가 그런 지점을 잘 파고들었다라고 어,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 그 이번에 그 한동훈 전 대표가 국민의힘이 최악을 피하게 해주십시오 에스엔에스를 올렸고, 이거를 해석하기로는 장동혁 후보를 말고 김문수 후보를 좀 찍어달라라고 호소를 한 걸로 다 이해를 했고, 장동혁 후보도 또 반발을 했어요.
네.
이 에스엔에스에 글에. 그래서 근데 친한계가 김문수 후보를 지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장동혁 후보가 됐단 말이에요.
예.
어, 이거는 좀 이 전체적인 표로 분, 뭐 이게 분포로 봤을 때 이것도 좀 이례적이다라고 뭐 보시는 분들도 있던데 어떻게 이걸 봐야 되나요?
예.
당내에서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이거를?
이제 뭐 당, 당내에서 다 이야기를 해본 것은 아니지만, 이제 제가 저도 전국적으로 이렇게 어, 많은 당원분들을 돌면서, 아, 뵈면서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면, 음, 이번에 좀 전략적으로 그 장동혁 후보를 지지하는 소위 말하는 아스팔트 위의 분들의 어떤, 어, 어, 어떤 집중적 투표 이런 것들이 좀 유효했다라고 보고요.
예. 예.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그 오히려 김문수 후보의 일 차 표가 좀 빠진 것 아닌가.
음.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마도 그 당 정체성을 지키면서 당을 잘 이끌 것이라는 신뢰가 좀 부족했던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예.
장동혁 대표는 뭐 한동훈 전 대표를 완전히 적대적 규정하면서 캠페인을 했는데 오히려 이제 한동훈 어, 대표로 중심이 된 그 표는 좀 느슨해졌던 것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오늘 장동혁 신임 대표가 수락연설에서 했던 말들이 좀 의미심장한데 지금 이재명 정권을 조기에 끌어내릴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지금 탄핵을 하겠다라는 걸로 많이들 언론에서 해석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 당했으니 우리도 이재명 정권에 탄핵하겠다 이런 걸로 좀 읽히는데 너무 강경투쟁으로 지금 일변도로 나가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나옵니다. 이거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이제 이런 부분도 지지층을 결집을 해서 강한 야당을 만들겠다. 이재명 정권을 대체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야당으로 바꾸겠다. 라는 저는 의지로 그냥 들었습니다. 그리고 끌어내린다는 것은 좀 은유적 표현일 것이고요. 선거에서 앞으로 좀 연전연승하겠다. 이런 그 각오 아니겠나 싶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어떤 정권을 끌어내리겠다가 이제 대표의 일성으로 나오는 것에 대해서는 살짝 어 좀 어 우려스럽기도 하고, 어 저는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됐을 때도 일단 일, 어, 한 표라도 이겨서 당선이 됐으면 그 정권은 성공하게 하고, 어, 성공하게 도와야 되고 우리가 더 유능함으로 국민들께 신뢰받고 국정 운영의 중심 세력으로 인정받을 때 우리가 정권 창출을 할 수 있다.
예.
이런 얘기를 늘 해왔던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장 대표가 이런 말씀을 하신 데 대해서 그, 어, 하실 수 있는 말씀이나 은유적 표현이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오늘 또 얘기를 했던 게 눈에 띄는 게 원내 백칠 명이 하나로 뭉쳐가는 것이 최선이지만 단일 대우에서 이탈하고 내부 총질하는 분들과 당론을 어기고 당을 분열로 몰고 가는 분들에 대해선 결단하겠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이게 그동안 이제 경선 과정에서도 계속 뭐 좀 얘기가 나왔던 게 소위 말해서 탄핵 찬성파를 축출하겠다라는 걸로 좀 얘기 이해를 많이 했거든요. 그 지금 그게 지금 실행이 될지, 그리고 특, 이게 특정 계파, 뭐 소위 말하는 친한계를 지금 내몰겠다라는 걸로도 이해를 해서 지금 당내 긴장도가 좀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어, 저는 선거적 표현일 거다, 이것도. 근데 이제 앞서, 저, 어, 장동혁 후보의, 어, 합리적 인사를 하겠다라고 한 그, 어, 백불에서 보면, 어, 합리적인 당 운영도 기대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저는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음, 알겠. 예, 그러니까 그러면은 실제 뭐 좀 그러니까 정치적 수사라고도 하지 좀 단호한 결의를 보인 거라고 하, 생각을 하시고 이게 실제 축출로 이어지지는 않, 않겠다라고 보시는 거죠. 그러니까 최고위원님께서는.
근데 이제 백칠 명의 의원 중에 뭐 어떤 의원을 축출하고 제명하고 할 수가 당대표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음.
그리고 그것은 이제 다음 총선에서 어떤 총선, 어, 공천 기준을 마련을 하고, 어, 그때 이제 총선에서 어떤 그 불이익을 어, 준다든지 그런 기준을 마련했을 때 가능한 일이지 실제적으로는 이런 일이 일어나기가 어렵다라고 보는 것이거든요.
예. 음.
예.
알겠습니다. 오늘 그 장동혁 대표 수락연설에서 당원들이 만들어주신 승리다. 그리고 새 미디어 환경이 만들어낸 승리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것은 아마 유튜브에서 그 우파 유튜버들이 강성 우파 유튜버들이 본 강력하게 좀 장동혁 후보를 지지한 것, 특히 이제 뭐 전한길 씨로 대표되는 이쪽 진영을 좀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경선 과정에서 전한길 씨를 공천을 한동훈과 전한길 중에 전한길을 공천을 주겠다 뭐 이런 얘기까지 있어서 여러 전한길과의 어떤 연대 이런 것들이 가시화되는 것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도 나오거든요. 이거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우선 그 새 미디어 환경 만들어낸 승리라고 하셨는데, 이제 대표적 보수 언론인 조중동은 그 장동혁 대표의 강경, 예를 들면 극우로 보이는 또 윤, 윤 어게인처럼 보이는 또 전한길 씨 편, 어, 전한길 씨 에, 편을 드는 뭐 이런 이제 주장을 우려했고요.
예.
또 엠비씨, 케이비에스, 어, 이런 미디어는 이제 반대를 했죠.
음.
근데 이제 당원의 선택이 달랐기 때문에 유튜브 미디어 영향이 컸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그 여러 미디어와 여러 주장의 중간 어디쯤에 이제 민심이 있을 건데, 저는 이제 편중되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음.
오늘 장동혁 대표가 그 인터뷰를 통해서 이게 세 가지를 말했죠. 그 첫 번째 강력한 음, 대여투쟁, 두 번째 합리적 인사, 세 번째 정치의 복원인데, 이제 일 번 같은 경우는 선거 때 주장 그대로지만 이, 삼 번이 좀 달라졌어요.
예. 음.
그래서 저는 후보 때와 지금 대표가 된 이후는 달라야 한다. 특히 지명직 최고위원회 뭐 전한길 씨를 임명하라라는 언론 질문에 이제 어떻게 얘기했냐면 방구석에 혼자 앉아 인사를 하지 않겠다.
예.
모두가 납득할 인사를 하겠다라고 한 점을 보면 굉장히 합리적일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또 이 선거 과정에서 구호로 나온 것과 실제 이제 당을 운영하는 거는 좀 달라질 수밖에 없다. 최고위원님도 그렇게 보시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최고위원님도 사실은 이제 국민의힘이 찬탄이니 반탄이니 윤석열을 뭐, 어, 어떻게 보내, 뭐 윤어게인이네 이런 것들을 뛰어넘어야 된다라고 계속 주장을 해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현실적으로는 당 외부에서 그리고 국민들은 그 부분을 굉장히 집중해서 보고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 근데 장동혁 후보가, 그러니까 장동 대표죠. 장동혁 대표가 이제 윤석열 대통령 면회 가는 거를 약속을 지키겠다 또 얘기를 했습니다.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 윤 어게인, 예, 정당에 좀 꼬리표가 계속 붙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들이 나오는데 이거는 좀 어떻게, 에, 보십니까?
이제 정치라는 것이 사실이 아닌 인식 위에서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어, 국민에게 극우라는 인식 또 과거로 퇴행하는 인식을 주는 모습을 보이면 저는 안 된다고 봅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신임 장동혁 대표도 어떤 그런 것들은 잘 알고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뭐 선거 과정에서 하셨던 아주 강경한 발언들, 어, 그런 강경한 발언들이 어쩌면 이제 그 표의 집중을 가져왔다라고 보여지지만 실제로 이재명 대통령도 어, 이게 지지자들의 표를 얻어서 됐지만 지금은 뭐 국민의 대통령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 장동혁 후보께서도 어, 그런 부분을 잘 참조하셔서 이제는 후보 때와 대표 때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정말 국민들에게 어떻게 하면 신뢰를 받을 수 있을 것인지, 어떻게 하면 유능한 정당으로 거듭날 수 있을 것인지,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정권 창출을 어, 어떻게 할 수 있을 것인지 이런 고민을 좀 많이 하시면 좋겠다. 제가 그런 이야기들을 균형을 잡아가면서 어, 많이 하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최고위원님, 양향자 최고위원님의 역할이 정말 중요해졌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네.
지금 당내 당장 이제 현안들 몇 개를 좀 여쭤볼게요. 하나가 이제 특검 수사거든요. 당원 명부를 통일교 명부랑 어, 비교, 대조 비교하겠다라는 김건희 특검의 이제 압수수색이 있었는데 그거는 일 차적으로 이제, 어, 영장 기한이 끝났는데 다시 지금 재발부를 받아서 시도를 할 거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네네.
이거는 끝까지 그러면 수사에 협조를 안 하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은 적절하게 열람을 해서 수사에 협조를 하는 게 맞는 건지 새 지도부는 좀 어떤 식으로 가야 된다고 보십니까?
저는 일관되게 우리 당의 기조는 분명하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불법이 있었다면 마땅히 책임지고 정치적 보복이라면 단호하게 맞서야 된다. 이런 기조로 우리가 대응을 한다면 저는 그런 근본적 문제에서부터 우리가 제대로 대응을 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무작정 어, 어떤 그 특검에서도 무작정 뭐 이렇게 당사를 그 뭐 압수수색, 강제 압수수색을 하거나 그러진 않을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예.
그래서 예, 이런 부분들을 우리 이제 새 지도부가 함께 논의해 가면서 제, 그 굉장히 잘 어, 대응을 해 나갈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현명하게 대응을 해 나갈 거라고 저는 이제 이해는 했는데 그 얘기인즉슨 특검하고 대화를 해서 어느 정도는 제한된 내미, 내, 범위 내에서 열람을 하는 거, 그러니까 수사에 협조하는 것 쪽으로 조금 방향을 잡고 있다, 이렇게 봐도 되겠습니까?
저는 어떤 정당이든 그게 불법적 어떤 그 당원 어, 모집이라든지 또 정당의 어떤 비리가 개입되어서는 안 된다고 보거든요.
예. 예.
그런 상황에서 특검이 요구하는 것을 분명하게 어떤 부분을 뭐 조사하고자 하는 건지 보고자 하는 건지를 분명하게 보고 우리가 만약에 그거를 어 뭔가 의혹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저는 분명하게 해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그 정청래 당대표, 민주당 당대표하고 이제 새 장동혁 대표가 어떤 관계를 설정할지도 좀 관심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정청래 대표가 어, 사람이 아니면 뭐 악수를 하지 않겠다라고 해서 많은 논란도 일으켰는데 장동혁 대표는 좀 어떻게 해야 된다고 보시고 어떻게 할 거라고 보십니까?
그 당대표도 뭐 저의 생각과도 거의 같던데 정치의 복원을 주장하고 있어요.
예.
정치를 걷어차지 않겠다라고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도 정치가 뭐 저도 이게 정치가 살아나야 된다고 보는데 어쨌든 앞으로 대화를 해야 되고 설득해야 되고 또 토론이 충분히 있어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투쟁이 있는데 어 그렇게 해야 국민과 함께 이제 대여 투쟁을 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가장 문제가 됐던 것이 윤 대통령의 어떤 당선 이후에 이재명 야당 대표를 거의 그 범죄자로 보고 만나지도 않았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그것을 정청래 대표가 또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장 대표는 뭐 절대 그러지 않을 것이라고 보고요. 정치의 복원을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할 것이다. 저, 저도 그 부분에 있어서는 뒷받침을 잘 해드릴 어, 생각으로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최, 들으면 들을수록 최고위원님의 역할이 정말 중요해지겠다 이 생각이 계속 드는데 마지막으로 요거 하나 좀 짧게 여쭤볼게요. 결국은 이제 이 지도부는 평가를 선거로 좀 성적표를 받아볼 수밖에 없는데 내년 지방선거 정말 중요합니다. 현 지도부가 어떤 식으로 대응 전략을, 그러니까 선거 전략을 해가지고 가야 되는지 큰 방향들 좀, 어, 생각을 하시는 거 말씀해 주시죠.
우선 지방선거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그 지방선거를 희망하는 희망자들이 많이 좀 몰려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럼 우리가 어, 그런 어, 공천 기준이라든지 이런 걸 명확하게 마련을 해서 당원 교육도 하고 또 어, 그런 성과 보상 이런 부분들의 시스템도 제대로 알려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우리 당은 이제 계엄과 탄핵과 친윤의 강을 건너서 민심의 바다로 나가야 된다. 그래서 지금 우리 당이 가야 할 길은 저는 세 가지라고 봐요. 고립이 아닌 확장으로 가야 되고, 또 반목이 아닌 포용으로 가야 되고, 후퇴가 아닌 변화로 가야 되는데, 그래 이제 뚜벅뚜벅 이 길을 갔다 보면 선거에서도 저는 이긴다고 보고, 보는 것이거든요. 이제 다시 강팀이 이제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이백오십삼 개 당협을 저는 누구보다도 많이 돌면서 우리 당의 정체성, 그리고 우리 당의 비전, 우리 당의 어떤, 어, 공천 룰 이런 것들을 분명하게 하면서, 어, 국민의 지지를 받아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양향자 신임 국민의힘 최고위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